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오늘 내 삶 속에
능력의 주님 손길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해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심 기뻐하며 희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우리 모두 믿음의 빛을 따라 그 앞에 감사히 더 나가세. 동방박사 별빛의 인도 따라 주 나신 베들레헴 찾았네. 만왕의 왕이 이 땅 위에 오셔 우리의 참된 친구 되시네.
우리들의 연약함 하신 주님 다 경배하라. 만왕의 왕 주님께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억눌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드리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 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안에서 환영하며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신약 성경을 근거로 해보면 참으로 지극히 적은 자만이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목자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 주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로 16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간 뒤에 목자들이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 일어난 그 일을 봅시다. 그리고 그들은 급히 달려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아냈다. 아멘. 신약의 복음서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 들의 목자들과 동방에서 온 박사들, 그리고 경건한 시므온과 안나와 같은 지극히 적은 사람들만이 예수 탄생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왜 소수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계시와 당시 세상에 나타난 징조에 무관심했고 또 무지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상황적으로 살펴볼 때 예루살렘 주변에 제사장과 선지자들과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첫 번째 예수 탄생의 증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구약의 율법에 능통함으로 예수님께서 언제 어느 곳에서 태어나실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었음에도 마음의 문을 닫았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메시아로 오시면 자신들의 죄악과 위선적인 삶이 다 드러나고 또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탐욕을 채웠는데 그 모든 일들이 중단되어질까봐 어쩌면 예수님을 찾아뵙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리적으로 살펴보면 베들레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먼저 듣고 주님을 경배했어야 했습니다. 베들레헴은 당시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닙니다. 동네 아기가 태어나면 마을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분주했습니다. 호적하러 그 베들레헴을 찾은 사람들을 상대로 숙박업을 하고 또 음식을 팔면서 돈벌이 하느라 마음이 바빠서 예수님의 소식에 관심도 또 귀도 기울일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성 밖에 있는 목자들과 유대 땅에서 멀리 떨어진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먼저 목격하고 또 세상에 알릴 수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을 보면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들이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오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눈과 귀를 닫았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에서 양을 돌보던 그 목자들이 예수님 탄생의 소식을 듣자 급히 하던 일을 멈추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들의 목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양들을 돌보느라 그들의 몸에서는 냄새가 났습니다. 그 태양과 찬 바람 속에서 그들의 피부는 검게 그을리고 또 거칠었습니다. 들에서 시간을 보내느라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고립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볼 수 있었던 것은 하늘의 태양과 또 밤하늘의 별이었습니다. 그들은 양들과 이야기를 나누어야 했습니다. 이때 천사의 소식을 듣자마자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주의 탄생의 소식을 전하러 예수님을 찾아 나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바쁘고 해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성탄절날 주님과의 만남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우리의 그 일상의 성탄절에 해야 할 그 평범한 진부한 일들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만나야 할 주님, 세상의 그 뉴스를 듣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 행하느라 성탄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우주적인 변화, 그 징조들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어찌 동방에서 온 박사들만 예수님을 인도하는 별을 볼 수 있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도 그 밤하늘의 그 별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관심을 갖고 눈여겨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동방의 박사들은 그 별이 아기 예수의 탄생과 그분이 태어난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마음에 깊이 받아들였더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영적으로 사람들이 무관심하고 또 무뎌졌을 때 주의 오심을 몰랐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러 재림주로 오실 때 사람들은 주님을 진정으로 맞이할 수 있을까요? 아마 2000년 전에 그 사람들의 무뎌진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지 못했더라면 오늘날 같은 현대시대 죄악 속에서 분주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으로 주의 오심을 준비하기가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도록 주의 말씀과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계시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쩌면 오늘날 수많은 크고 작은 일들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 말씀의 그 징조들이 주의 오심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2000년 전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무뎌졌을 때 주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주의 재림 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는 우리가 주의 오심을 기대하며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가오는 성탄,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과 주의 오심의 기쁨 소식을 누리시는 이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매년 돌아오는 성탄절, 올해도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의 모든 것을 공감해 주시고 아픔과 고통을 함께 짊어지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가 들의 목자와 같이, 동방에서 온 그 박사들과 같이, 또 경건한 자들이 되지 않는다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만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기쁨의 성탄절을 눈앞에 두고 죄로 인해 병들고 홀로 된 인생이 주님의 탄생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며 끝까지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되 구유에 누우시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경배하며 그분을 따르기 원합니다. 우리도 목자들과 같이 열린 귀 열린 눈으로 주님의 오심을 바라보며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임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께서 흩어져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로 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의 길이 열렸습니다. 성탄은 그 기쁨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경배하러 찾아온 이들은 매우 적었습니다. 왜 소수만이 예수님께 나와 경배했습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주님 탄생에 대한 계시에 무지했고 하늘의 징조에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베들레헴의 목자들의 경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많은 지식도 없고 재물도 없었고 사회로부터 버림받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맑은 영이 있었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이 있었고 열린 귀가 있었고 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습니다. 이번 성탄에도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만나 경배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일은 성탄 감사 연합 예배로 함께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구주 탄생의 복된 소식이 전파될 것입니다. 온 성도가 함께 찬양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새롭게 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들은 말씀 앞에 결단하되 축복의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구주 예수의 오심을 기뻐하며 그분을 모시고 살겠다라는 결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각 부서에 준비된 찬양과 감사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오늘날 우리 주님 탄생의 소식을 목자들과 같이 세상에 전함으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주님의 도움 없이 홀로 설 수 없는 사람들을 찾아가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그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간 성탄의 기쁨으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교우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믿음 생활하는 우리의 동역자들 중에는 오늘 하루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나 불경기로 인한 생계의 어려움, 사람들과의 관계로 아파하거나 또 신분의 문제로 절망하고 있는 성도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위로하시고 힘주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기도로 도와야 합니다. 또한 이 땅에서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입니다. 성도님 모두 살아가면서 무의미하고 악한 것을 심는 삶이 아니라 선행과 사랑과 덕을 심음으로 이 땅에서는 평안과 기쁨의 열매를 거두고 하늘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 주님의 상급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간 어려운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송 선교사님들과 선교단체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동역하는 선교사님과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크고 작은 어려움 가운데도 기쁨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연말이 되면 어쩌면 그 마음이 더 공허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고국을 떠나 가족을 멀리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결코 쉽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선교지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주어진 사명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그분들의 심령을 위하여, 환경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사역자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셔서 선교사님들이 마음껏 사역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이어 개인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